네, 안녕하세요. 동네에 미소를 만드는 치과 김보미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주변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돌출 케이스를 들고 왔습니다. 이 친구는 중학생 친구였는데요. 입이 상당히 많이 나온 친구였어요. 그래서 입을 다물면 턱이 약간 작긴 하지만 거의 무턱처럼 나오는 친구여서 상당히 밝은 친구였는데 조금 자신감도 없고 그런 부분이 컴플렉스여서 치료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옆모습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누가 봐도 이 상황을 입이 안 나왔다고 하는 친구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우리가 흔히 하는 4개 발치를 진행을 했고요. 장치를 붙였고요. 보시면 위쪽에 제1소구치, 아래쪽 제1소구치, 4개의 소구치를 발치를 했어요. 그래서 공간을 점점 닫고 있고요. 마무리 사진 보시면 다른 사람이죠. <laughs> 이럴 때 정말 교정과 의사로서 보람을 느낍니다. 내가 이 예쁜 아이의 더 밝은 인생을 내가 만들어줄 수 있구나. 너무 뿌듯합니다. <laughs> 환자분도 많이 만족하셨고요. 네, 정말 예쁘게 잘 됐어요. 원래 이제 눈, 코가 예쁜 친구들은 입만 딱 이렇게 단점으로 튀어나온 친구들은 이렇게 교정하면은 정말 예쁘게 됩니다. 웃을 때도 보면 왠지 좀 더 자신 있게 웃는 것 같기도 하고요. 해당 치아 부분들은 다 이렇게 닫혔습니다. 공간이. 네, 그래서 정말 저도 만족하고 환자분도 많이 만족하고 좋은 케이스였습니다. 이게 입이 많이 튀어나온 친구들은 단순히 치아가 예뻐지는 것뿐만이 아니고 아무래도 자신 있게 주변에서 예쁘다 예쁘다 말을 많이 들으면 나도 좀 자신 있게 뭔가를 더 얘기를 더 할 수 있고 생각 자체가 좀 더 긍정적으로 바뀌는 효과가 있거든요. 네, 정말 추천드리는 케이스입니다.